자, 지금 시간이 2024년 6월 4일 화요일 오후 7시 13분 현대차. 자, 현대차를 볼게요. 월봉. 예, 하단선 위치 여기에요. 여기. 아무리 비싸게 사도 25만 2,500원보다는 낮아야 되고요. 상단선의 위치는 여기니까 26만 3,500원 위는 매수하시면 안 되고, 이격을 벗어나는 위치가 여기잖아요. 예, 그러니까 27만 1,500원? 이 위치 위로는, 예, 노리시지 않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어쨌든 매수가는 25만 2,500원보다 낮아야 된다. 예, 저가 안 깨져야 되고요. 예, 저가가 안 깨져야 되고, 예, 25만 2,500원보다 낮아야 된다. 근데 여기 보시면 주봉도 26만 3,500원의 상단선이 있어요. 약해요. 예, 약하다고. 근데 하단선이 어딨냐? 하단선이 여기 있어요. 25만 5,000원에 있습니다. 근데 이걸로 저가 지킬 수 있을까? 저는 부정적이라고 봐요. 저가 못 지킨다고 보는 거지, 이 정도 가격으로는 저가를 방어하기 힘들다라고 봐요. 그래서 일단 저가를 방어하는 게 쉽지는 않을 거다. 예? 주봉의 저가를 방어하는 행위가 쉽지는 않아 보이기 때문에 고민을 해보세요. 나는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구조 안에서 살지, 아니면 월봉의 저가가 붕괴되지 않는 환경 안에서 살지는 스스로 결정을 하셔야 돼요. 주봉의 저가를 깨면 월봉의 하단선에 도달해요. 예? 그러니까 주봉의 저가를 깨면 월봉의 하단선에 도달하는데, 월봉의 하단선에 도달하기 전에 이미 월봉의 상단선을 찍은 상태로 내려오고 있기 때문에 얼마든지 누를 수 있는 여지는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첫 번째, 일봉은 제껴두고요. 일봉은 제껴두고, 지난주 저가가 안 깨진다고 생각한다. 그러면 25만 5천원 아래에서 매수하시는 거고요. 그게 아니야. 나는 지난주 저가가 깨질 거라고 생각해. 그러면 25만 2,500원 아래로 내려간 뒤에 일봉에서 저가 지키는 날. 네. 그때 매수를 노려보셔야 됩니다. 지금은 25만 2,500원 아래에서 매수를 한다고 해도 지난달 저가까지의 거리가 좀 있으니까 어쨌든 내려가다가 감아 올리는 타이밍을 찾으셔야 되잖아요. 그래서 일봉상 저가는 지키는 날. 주봉의 저가가 깨지면 일단 매수 전략은 유보했다가 일봉의 저가를 다시 높이는 날, 매수 전략을 고민해 보셔야 됩니다. 자, 분석 마치겠습니다.